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미가에게 이스라엘을 벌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신다. 그런데 왜 이스라엘을 벌하시기로 작정하셨나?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이 극에 달했기 때문이다. 지난 역사를 돌아보아도 어떤 나라가 망하는 징조 중의 하나는 도덕적 타락이다. 성적으로 문란하고 도덕의식이 결여된 사회일수록 빨리 망하고 급격히 망했다. 소돔과 고모라, 폼페이, 앙코르와트, 말기 로마가 그랬다. 우선 영적으로 극심히 타락하면 도덕적, 사회적으로도 타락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가장 먼저 우리는 영적으로 바로 서는 일을 해야 한다. 그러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바로잡을 수 있게 된다. 먼저 영적인 타락을 주의하자. 우선 나부터 영적으로 죄에 대한 부분이 무뎌지진 않았는지, 점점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늘 돌아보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내 주위 사람들, 교회 공동체, 우리나라를 돌아보도록 하자. 정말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의 상황을 보면 점점 영적으로 무너지고 도덕적으로 타락해져가는 것을 볼 수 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술을 마시고 혼전 순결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 많다. 그런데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은 오죽할까? 이 사회만 봐도 동성애 문제, 낙태 문제, 도덕적 문제들에 대해 점점 개인적이고 이기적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제는 그런 문제에 대해 전혀 문제를 삼지 않고 오히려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정말 바로 서야 한다. 먼저 교회가 바로 서야 한다. 그 전에 나의 구실부터 정말 잘해야 한다. 내가 먼저 늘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밝아져 있는 내가 되자. 그리고 나 혼자만 그것을 알고 지나가는 것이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열심히 전하는 내가 되자.
우리가 그 성경에 나오는 그 역사적인 인물들, 그들의 공통점은 그저 순종의 챔피언들이었다 이런 얘기야. 노아. 자, 노아를 얘기해 보자. 노아가 말이야, 하나님께서 배를 지으라. 근데 그 배를 지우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을 태우기 위한 게 아니고 짐승들을 태우기 위한 것이다. 배를 지어라 하고 이제 일러주신 거야. 그 배가 말이야, 그 하나님의 명령을 충족시키려면은 거대한 배여야 돼. 그런데 그 배를 또 어디서 짓냐면 바닷가에서 짓는 게 아니야. 산 꼭대기에서 짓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그 당시만 해도 뭐 강철 그런 게 아니지요. 나무 가지고 주로 배를 짓고 뭐 그 역청, 그러니까 나무 사이사이를 그 물이 스며들지 않기 위해서 이제 역청을 이렇게 바르고 이러면서 이제 짓는 건데, 그 큰 배를 지으려고 그러면 조그만 나무들 가지고는 안 되겠지. 그러니까 아주 거대한 나무들이 필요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거대한 나무들이 꼭대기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요? 산 아래에 있죠. 그러면 거대한 나무들을 산 아래에서 잘라가지고 꼭대기로 이동을 시켜야 되겠지? 보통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 아마도 그 노아가 그 배를 짓는데 말이야, 아들들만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노아를 시켜서 배를 짓게 하시기 전에 노아에게 상당한 재물을 주셨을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 재물들을 사용해서 많은 인력을 고용하게 했을 것이고, 그 인력을 동원해서 그 배를 산꼭대기에다가 짓는 거야. 근데 몇 년 동안 짓느냐? 120년을 지어. 120년. 세상에. 근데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했을까? 근데 노아가 원래 뱃사람이 아니죠. 원래 뱃사람도 아니야. 그러니까 우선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하고 이제 말씀을 해 주셨을 텐데, 배 만드는 기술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배 만드는 기술을 우선 배우는 시간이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자기 혼자만 기술이 있으면 됩니까? 그 배 만드는 기술자들을 또 확보해야 되겠죠. 그래서 또 많은 재물이 필요했겠지. 그 다음에 그 재목도 그냥 아무거나 나무라고 다 배 만드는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 만들기에 필요한 나무들을 골라야 돼. 그러니까 뭐 한 지역에 있는 나무만 그냥 아무 나무나 잘라가지고 짓는 게 아니었을 거란 말이야. 각 지역에 배 만들기에 좋은 나무가 어디 있나 이걸 알아가지고 거기서 자르고, 그 다음에 그걸 또 이제 이동시키고 산꼭대기까지 또 이동시키고 가다듬고, 엄청난 작업이 필요한 거지. 아니 세상에 배 한 척 만드는데 120년이 걸렸다니까요. 몇 년이 걸렸어? 120년. 하여간 그 120년 동안 이제 배를 짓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아이고 지쳐서 이제 더 못하겠다 그럴 때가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냥 끝까지 순종하는 거지. 그 이제 막 억수같이 비가 쏟아지고 아래에서 물이 터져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전 세계가 물에 잠겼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그 노아의 방주만 둥실 떠가지고서 이제 돌아다니지요. 그러는데 그 성경에 말이야, 배를 좀 잘못 져가지고 물이 새 들어와가지고 난리가 있었다. 그래가지고 짐승들이 죽게 생겨가지고 노아가 금식하며 기도했다. 뭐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배를 완벽하게 만든 거지. 물론 또 하나님이 도와주셨겠지.
하여튼 말이야, 그렇게 큰 배를 그렇게 오랫동안에 그 많은 물자를 사용해 가면서, 아니 120년이 뭐야 도대체 120년이, 응? 그 정도로 순종한 사람이에요. 잘 들었냐 말이야? 그래서 그가 제2의 아담이 되는 거야. 인류의 조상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브람, 라함이 되기 전에 아브람. 그 사람은 직업이 뭐예요? 우상장사예요. 우상장사. 우상 제작 상사의 전무이사쯤 된 거지. 어? 이건 뭐 완전히 우상쟁이지, 우상쟁이. 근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골라가지고 부르시는 거야. 아브람아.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부르시는 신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예, 누구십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대화를 하기 시작해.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다 버리고 떠나서 가라. 어디로 갈까요? 그래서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그냥 아, 이거 당신이 누군지 나는 알지도 못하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뭐 재산 다 버리라, 뭐 친척들과 이별을 하라, 그리고 뭐 목적지도 정해주지 않고 그냥 가라. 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런 소리 하는 게 없어요. 그냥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런 사람인 줄 아니까 하나님이 부른 거지. 그냥 그야말로 아브라함은 순종의 대명사야. 그지? 가장 이제 극치가 어디예요? 아들 이삭, 100세가 돼서 겨우겨우 얻은 본처에서 낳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그때도 뭐 울며 불며 한 거 했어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쯤 이제 이삭을 잘 먹이고 그 다음에 일주일 지난 다음에 데리고 가지요? <laughs> 그래도 하나도 안 넘어가네. 그 다음날 당장 새벽 일찌감치 일어나가지고 말이야. 이삭아, 아빠, 아버지하고 어디 가자. 예. 야, 근데 저 땔감 네가 져라. 예. 아, 우리 아버지가 어디 가서 저 하나님 앞에 이제 제사를 드리려고 그러는구나. 이삭이 또 물어. 아버지, 이렇게 땔감은 이렇게 있는데 그 제사 드릴 그 제물은 어디 있나요? 그거 걱정할 거 없어. 다 준비돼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도착했어요. 도착해가지고 이제 산에 이렇게 올라가서 아브라함이 단을 이렇게 단 쌓을 때 이제 이삭도 도왔겠지? 자기가 거기 이제 자빠져가지고 이제 제물로 올려지는 줄도 모르고, 응? 돌멩이 가져와. 예. 이거 들어. 예. 하면서 이제 단을 쌓았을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나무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근데 아브라함 아버지가 말이야. 이삭아, 예. 너 여기 와 좀 누워봐. <laughs> 아니, 제단에 누우라는 게 뭐겠어요? 제물로 죽어라 이 말이지.
야, 이삭아, 여긴 드러넣어봐. 그 이삭이 바보 멍청이가 아니에요. 어? 어이구 아버지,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저를 죽여서 제물로 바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묻지도 않아. 드러넣어봐. 예. 올라가 드러넣는 거야. 어? 이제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가지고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놈을 제물로 바치나이다. 받으시옵소서. 그럼 칼 쳐들고 있을 때만 해도, 아니 이 쳐다보면 칼 쳐들고 자기 지금 배찔러 죽이려고 그러는 거 알았을 거 아니냐 말이야. 그럼 아버지 팔을 탁 잡고, 아버지시여 노망하셨나이까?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뭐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아버지 칼 쳐들고 있는데도 그 번쩍번쩍하는 칼을 쳐다보면서, 묘사도 잘해. 번쩍번쩍하는 칼을 쳐다보면서 가만히 있는 거야. 죽이려면 죽이시지요. 아, 여호와께서 나를 잡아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셨나 봐. 그러면 할 수 없지. 이야, 이것도 또 아이고 얼마나 대단한 믿음이냐. 그리고 그 얼마나 그런 순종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렇지? 근데 결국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죠. 그 정도로 아브라함도 정말 순종의 챔피언이고 그 아들 이삭도 그저 그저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어? 자, 이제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다윗 같은 사람을 좀 생각해 보자 말이야. 다윗은요, 워낙 인품이 좋은 사람이야. 그 사람은 말이야, 무자비한 사람이 아니야, 절대로. 그런데 하나님이 쪽하면, 야 다윗아, 이번에는 저쪽 족속 들어가서 진멸해버려라. 애들까지 다 죽여라. 짐승 새끼도 다 죽여버려라. 그래서 군대를 몰고 와서 싹 죽여버리는 거야. 어? 또 이제 하룻밤 자고 났더니, 야 다윗아, 이번에 저쪽에 있는 놈들 가서 싹 진멸해버려라. 가자, 다 진멸해버리는 거야. 하도 이렇게 하니까 각 나라에 다윗의 원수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는 거야. 이를 가는 거야. 왜 저 다윗 반드시 죽이겠다. 이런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거야. 그런데 더구나 말이야. 아니 하나님이 당신이 명령해가지고 그 많은 사람 죽이라고 그래놓고는 다윗이 가장 일생에 중요한 소원이 뭐였어요? 성전 짓는 거지요. 그 성전 짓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성전 질 자격 없어. 그러니까 네 아들을 통해서 짓게 해줄게 이러시는 거야. 아이 참, 그럼 나 같으면 말이야. 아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느라고 다 죽였지 내가 언제 일부러 죽인 적 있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나보고 성전 짓지 말라니요. 그렇게 말하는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윗도 그죠. 아 그래요? 그저 나는 성전 짓는 걸 허락하시지 않는구만요. 알았습니다.
근데 내 아들 통해서 짓게 해주신다고 그랬으니까 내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준비해. 근데 또 신기한 게 뭔 줄 아냐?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는데 설계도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려주셨다 그랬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일일이 뭐는 사이즈를 얼마나 해라, 뭐 어떤 제목을 써라 이런 걸 다 일러주셨다는 얘기지. 응? 그리고 이제 솔로몬은 그냥 아버지가 준비해 놓은 거 가지고 아버지의 설계도를 따라서 그대로 짓기만 하면 됐어. 그렇게 다윗이 순종하는 사람이었다고요. 그래가지고 하여간 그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사람으로서 최고의 복을 영육간에 받아 누렸어요. 다윗은 죽을 때도요, 참으로 평안하게 죽어요. 응? 비참하게 죽고 막 고생하면서 죽고 그런 게 아니야. 평안하게 죽지요. <clears throat> 그 정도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셨다 이런 말이지. 원수가 그렇게 많은데 뭐 테러 한번 당한 적이 없어요. 박근혜처럼 어떤 놈이 갑자기 달려도 여기서 기스를 내게 하고 그런 것도 없어요. 응? 만약에 다윗에게 뭘 어떻게 하려고 그런다, 하나님이 가만 안 놔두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다윗에게. 너에게 노하는 놈은 치욕을 당하게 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 될 것이며 멸망시키겠다. 너를 치는 자는 허망한 것이 되게 해줄 것이다. 이런 말이 나와. 알았어? 그게 다윗에게 한 약속이었어. 그러더니 정말 누구도 다윗의 머리털 하나도 못 건드렸죠. 오히려 다윗에게 덤벼들고 다윗을 욕하고 달려드는 놈들은 비참하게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순종하는 것만큼 하나님께 사랑을 받아요. 잘 들었지? 우리가 이런 걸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야말로 순종의 극치가 누구냐? 예수님이지. 예수님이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이야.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야, 너 저 내 선택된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네가 희생제물이 돼야 되겠다. 예. 너 인간 여자 뱃속에 잉태돼 가지고 태어난 다음에 너 내가 선택한 자들의 죄를 몽땅 뒤집어 쓰고 온갖 치욕과 고통을 당하고 죽어줘야 되겠다. 네. 근데 그 진짜 막판 죽어가실 때 그 진수가 연기하는 거 말이야. 어? 뜻하시면 이 짐을 내게 털어주세요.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우리 혁집사가 그 삐드라마 할 때는 이제 대사는 없는데 그 고통스러움을 하고 연기를 하는데 정말 아유, 그 혁이가 그렇게 연기하느라고 수명 줄어들까 봐 걱정이 돼. 어? 정말 그냥 심혈을 다해서 그 연기를 해요. 그저 혁이가 저 앞으로 복 많이 받을 거다 저거. 어? 혁이도 잘하지만 저 초이도 잘하고. 그래서 아마 저 김씨 집안이 큰 복을 받을 거야 앞으로. 그럼. 근데 말이야, 아니 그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 어? 아니 우리가 뭐 희생을 한들 뭐 죄 졌던 인간이 뭐 죽는 거밖에 더 하겠냐? 근데 예수님은 죄도 없는 분인데, 하나님이신 분인데 말이야. 아, 우리를 구원 얻게 하겠다고 그렇게 철저히 낮아지고, 아, 그 예수님이 당한 고통이라는 게 어떤 건 줄 알아? 그냥 보통 사람이 사형당하면서 죽는 고통 정도가 아니야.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죽을 때 당하는 고통을 예수님이 한꺼번에 당하는 거라니까요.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다. 왜 피땀이 왜 나와? 너무 그 우리가 진 죄를 제쯤을 걸머지고 그 이제 그 대가를 치르려고 하는데 그 고통이 너무너무 심한 거야. 그래서 그걸 견뎌내려고 기도를 하시는데 얼마나 애간장을 끌어가면서 그 고통을 이기면서 기도하다 하려다 보니까 혈관이 터져버리는 거야. 혈관이 터지니까 이 피가 말이야 땀과 함께 바깥으로 흘러나오는 거야. 그래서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신 거라고 그게. 근데 인류 역사상에 무엇 때문에 피땀 흘리다가 죽었다는 사람이 있냐? 없어요, 없어요. 예수만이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가 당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당할 그 말할 수 없는 죽음의 고통을 예수님이 한꺼번에 당한 것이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예수의 그 죽으실 때 고통 중에는 내가 당할 고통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냥 상징적으로 뭐 날 위해서 죽어준 정도가 아니라고 그 정도로 순종을 하신 거야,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그걸 감당을 못하는 거지. 견뎌보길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셔야 했던 거야 또. 잘 들었냐? 그 예수님이야말로 순종의 극치지. 그냥 극치란 말도 그 뭐 제대로 된 거라고 느껴지질 않아. 그래서 우리도 죽도록 충성하는 거야. 잘 들었지? 근데 또 그렇게 예수님이 순종하고 순종했더니 최고의 영광을 차지하게 된 거 아니냐. 모든 권세를 받으셨다 그랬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그저 순종하는 것만큼 복을 받고 자자손손이 복을 받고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근데 그 순종할 때 그 고통이 없이는 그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고통을 당하고 어떤 손해를 볼지라도 그걸 그냥 꿀꺽꿀꺽 삼켜가면서, 응? 내가 그 아침마다 일어나자마자 물을 이런 컵으로 하나 가득 꿀꺽꿀꺽 마셔. 어? 마시는데 내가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 꿀꺽꿀꺽 삼키면서 잘도 삼킨다. 물은 거죠. 잘도 삼키는구나. 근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너 말이야, 하나님이 당하게 하는 그 고통도 너 그렇게 가지고 아주 그냥 그렇게 꿀떡꿀떡 너 넘길 수가 있는 거냐? 이런 생각을 가끔 해. 어? 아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아이고 아이고 더 잘해야지. 더 무슨 어려움이 있어도 군소리하지 말고 잘해야지. 이런 생각을 이제 한단 말이야. 또 그걸 놓고 늘 기도하지. 너희들도 그런 걸 기도하냐? 기도해야 돼. 알아들었냐? 뭐 더 큰 십자가지라 그러면 슬금슬금 도망갈 생각이 나고, 얘 이놈아 그게 무슨 하나님의 종이냐? 여자들도 마찬가지야. 우리 충만교회 여자들은 우리 남자들보다 확실히 더 큰 은혜를 누리고 있어요. 먹는 것도 더 잘 먹고, 양으로 따져볼까? 양으로 따져도 남자보다도 더 많이 먹는 게 틀림이 없어. 그리고 여자들이 지금 우리 남자 성도들보다 더 큰 은사도 받고 더 큰 일에 쓰임을 받고 있어. 좀 가만 보면. 그렇지? 디렉터 윤종아 남자지요. 뮤지컬 간사 김초희 남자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간사 김정은이와 윤설아 남자예요? 근데 왜 남자는 하나도 없어요? 저들만큼 못하니까. 어? 우리 남자들끼리 슬쩍 얘기하자고. 야, 그 존심 좀 상한다, 야. 그러니까 너희들 중에서도 저 사람들보다 훨씬 멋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 이제 나타나야 돼. 알겠어? 아, 뭐 남녀 차별할 거 뭐 있겠습니까? 그렇죠? 아이고 참, 뭐 신사처럼 차리고 땡기지도 못하면서 이놈아. 응?
자, 이제 우리 교회는 아유 나는 여잔데 뭘 하겠어. 아유 웃기고 앉았네. 더 잘 먹으면서 더 많이 먹으면서 허튼 소리 하지 마라. 아, 그래서 그런지 그 좀 아는지 아유 그 무거운 짐을 우리 여자 단원들이 더 잘 나르더라고. 박지연이 빼고. 박지연이는 아주 전혀 안 날르거든. 아유 딱 와서 딱 서가지고 이러고 있더라고. 박지연이가 벌써 환갑을 했나 봐. 근데 아유 요 조그만 여자애들 보면 말이야, 아유 그 캐노피고 무거운 것도 그냥 여자들끼리 낑낑거리면서 지 나르질 않나. 어? 어이구. 근데 남자들보다 더 먹으니까 그렇게 하긴 해야 되겠더라고. 그러니까 여자들 불평할 거 없어. 남자들이 쪼잔해가지고 왜 우리만 무거운 거 들게 하는 거야 이거. 그러지 말라고. 너희들이 더 먹잖아 지금. 더 먹는 거에 대해서 내가 분개하는 건 아니야. 이? <laughs> 먹은 만큼 하는 거야 그냥. 군소리 하지 말고. 이제 다은이가 등장해봐. 아유 다은이가 얼마나 뒷심이 있냐. 응? 네 사람이 들고 다은이하고 저 지연이하고 둘이만 들어도 돼. 응? 그 지연이는 살짝 들고 갈 거야. 붙잡고. 이? 다은이가 싹 들고 갈 거야. 이? 헤헤헤. 너 왜 대답 안 하냐? 싫어? 아니지? 에. 자, 순종 잘합시다. 그저 하나님께 순종하면 수지 맞나요? 손해보나요? 아, 수지 맞지. 수지 맞지. 음? 그럼 그러니까 순종하는 거 인색해 하지 말자. 또 슬금슬금 뒷걸음질하지 말아라. 아유, 그런 놈들은 그 다음에 세월 지나가면 다 부끄러워지는 거야. 어? 좀 인간이 변변치 않아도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순종하고 충성하고 이런 사람들이 빛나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